숙명 능률 독해에서 이거 십육에서 이십 강까지 간략하게만 볼게요. 음, 이거 수업 때 얘기했지만 지금은 이거를 십육 번에서 삼십사 번까지를 전체적으로 다 한 문장씩 볼 수는 없어서 여기서 굉장히 좀 특이하고 이례적인 부분 또는 작년 기출에서 노출됐던 부분, 그리고 한 지문당 한 줄로 이 글의 내용을 요약한다면 이런 내용이다 라고 정리를 할게요. 십육 번 지문 같은 경우는 내용을 먼저 보자면 기본적으로는 기술 혁신이 가지고 올 미래, 즉 무슨 얘기냐면 기술 혁신이 앞으로, 이때만 하더라도 책이 옛날에 쓰여진 거라서 이천이십삼, 이천삼십 년 얼마 안 남았지만 앞으로 어떤 것들이 가능하냐라는 건데, 예를 들면 nanobot 같은 것, 그 다음에 인공지능 같은 거, 에이아이죠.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예요. 그런데 이 지문 주로 기출문제를 보면 어떤 것들이 구체적 예시로 등장했는가라는 주로 일치 문제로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나와 있는 영문장 표현과 한글의 내용을 매칭해서 예를 들면 이런 것도 가능할 거다, 저런 것도 가능할 거다라고 나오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걸 일치로 정확하게 매칭할 수 있으면 되고, 어법상 좀 특이한 거는 여기에요. 어디였냐면 at which가 있는데 전치사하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at which란 표현 뒤에 보면 time이라고 또 명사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엔 보통 관계대명사 뒤면 그냥 주어 동사 이렇게만 온다고 생각하는데 이 which라는 건 앞에 있는 선행사를 가리켜요. 그럼 기본적으로는 원래는 그냥 at time이죠. 어떤 때에. 근데 어떤 때냐면 중간에 말하는 그 관계대명사 which는 앞문장을 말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사람들이 어떻게 된다면 이렇게 나오죠. 즉 nanobot이라는 게 remain present, 여전히 존재하는데 하지만 inactive, 활동은 하지 않은 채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사람들이 wishes to enter the virtual environment예요. 가상 상황으로 들어가기를 원할 때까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 자, 근데 그러다가 나중에 가상 상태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바로 이런 때, 즉 wishes to enter the virtual environment 하는 바로 그러한 때를 말하는 거죠. 결국 관계대명사 which가 말하는 것은 앞에 있는 거, 여기 형광펜을 표현하자면 wishes to enter the virtual environment가 의미하는 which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들어가고 싶을 때 they could be activated, 활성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용법을 좀 특이해서 봤고요. 뒷페이지까지 이어졌을 때 십육 번 지문의 얘기는 여러 가지 뭐 예를 들면은 인간과 컴퓨터 지능의 혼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기능장애가 있는 세포의 대체 역할을 기계가 한다든지. 마지막 문장은 무슨 말일 것 같아요?
인간 세상에 대한 정신 모형의 구성 능력. 이게 더 이상 우리, 즉 인간과 기계를 구별하는 특징이 아닐 거다라는 거는 기계도 결국 이것을 갖게 된다는 얘기예요. 즉 에이아이를 말하는 거죠. 정신적인 모형이라는 것은 사고, 생각 이런 게 기계도 가능해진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십칠 번 지문에서는 quantum computing 개념이 좀 어려웠죠. 그래서 개념을 그냥 간략하게만 얘기하자면 결국은 양자론 자체가 컴퓨터에 접목이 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용상 결국 컴퓨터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예요. 줄치자면 enhance computer performance. 컴퓨터의 이 성과, 즉 컴퓨터의 작업 속도를 얼마만큼이냐면 by a billion times or more이에요. 십억 배 또는 그 이상 빠르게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빨라진다. 중간에 나와 있는 거는 어떻게 이 quantum computing이라는 능력이 생기는가라는 거를 양자론과 이 이진법이라는 거의 개념을 가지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보면 근데 사실 현재로서는 약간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은 현재로서는 이걸 하는 데 있어서 limited. 왜? By our current technology. 현 기술로는 한계가 있다. 왜냐하면 few라는 거는 결국 부정이에요. 알고리즘이 결국 없다는 얘기예요. 거의 없다. Have been devised, 만들어졌습니다. For quantum technology. 이 quantum 기술을 위한 알고리즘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거의. 과학자들은 여전히 방법을 만들고 있어요. 뭘? Keep 목적어, 그 다음에 at a low enough temperature이죠. 충분히 낮은 온도에다가 quantum computing 이 devices 장비들을 원래 작동시키려면 굉장히 온도가 낮아야 되는데 그런 상태에다 유지하기 위한 방법을 여전히 개발 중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말한 these obstacles라는 건 뭐겠어요? 두 가지죠. 하나는 아직 알고리즘이 없네. 그쵸? 두 번째는 충분히 낮은 온도에서 유지시켜줘야 된다는 것. 이 두 가지가 만약에 are overcome, 여기서 피피 형태 쓴 거죠. 극복되어진다면 we can fully reap. 우린 결국 거둘 수 있을 것이다. quantum computing의 이 장점과 혜택을 모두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세 가지 단락으로 볼 수 있죠. 과연 quantum computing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 엄청난 속도를 낼 수 있느냐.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 나오는 것이 굉장히 긴 단락 동안 그 원리죠. 양자론과 얽혀있는 원리. 마지막에 현재 기술로서의 한계점까지 나와 있습니다. 십팔 번 지문 볼게요. 십팔 번 지문에서 본다면은 A와 B로 나누어서 여기 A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B에 걸쳐서 뭐냐면은 결국은 A 파트에서는 잊혀질 권리, 즉 온라인에서 자신의 과거의 사생활을 삭제한다는 것을 사실상 좀 힘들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잊혀질 권리를 정립한다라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결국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죠. 왜냐면은 마지막에 보시면은 비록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it should not be fulfilled예요. 자, 결국은 뒤를 보면은 to the detriment of essential freedoms예요. detriment라는 것은 결국 어느 어느 쪽에 한쪽에 해를 가하면서까지 우리의 이 필수적인 자유라고 그랬는데, 자, 이 자유라는 것까지를 해 손해를 보게 하면서까지, 손상시키면서까지 결국은 이 뭐지? 정, 정보에 대한 삭제권, 그러니까 개인의 권리죠. 이건 말하자면 자기가 잊혀질 권리라는 건 개인에 대한 건데 어떻게 보면 정보라는 건 공유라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필수적인 자유를 손상시키면서까지 이것이 실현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문은 결국 B번 타입에서는 잊혀진 권리를, 잊혀질 권리를 옹호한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알 수 있고 알고자 하는 권리를 방해하는 거다. 그게 여기서 말하는 이 essential freedoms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잊혀질 권리에 대한 결국은 찬성, 그 다음에 B는 반대 입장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법상으로 봤을 때는 A하고 B에서는 아주 어려운 어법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 도치구문만 하나 보자면 여기 볼까요? With these advancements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 advancements가 있기 때문에 동사에 왜 s가 붙나 의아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주어는 advancements가 아니죠. 왜냐하면 이러한 진보 발달과 더불어라고 했기 때문에 주어는 뒤에 있어요. 결국 a threat, 개인의 사생활에 대한 위협이 공존한다. 동사가 뒤에 있는 a threat에 맞춰져서 수가 단수였다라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십구 번 지문에 가보시면 자, 테크놀로지에 대한 시각의 변화라는 소제목을 달아놨는데 시각 변화가 어디까지와 어디부터가 다르냐라고 문장을 잡아본다면은 결과적으로는 처음에는 굉장히 긍정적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however인 요 구간부터가 달라집니다. 앞부분까지를 표현하자면은 사람들은 기술 발달이 있었던 시대를 glorious beginning이라고 얘기했어요. 결국은 technological era, 기술 발달의 시기를 정말 영광된 신세, 영광된 그런 시가, 시작이다라고 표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however 뒤에 보면은 while homage was made to the technological process, process예요. 그러니까 상당한 이 존경과 경의가 기술적 발달에 표해졌지만 warnings란 말이 나오죠. 역시 경고라는 것도 여기에 대해서 행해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안 좋은 우려 이런 말이 나오겠죠. 그 우려점은 뒷부분에서 쭉 나옵니다. 사실 지문의 양으로 본다면 우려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왠지 음, 이 지문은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시각이 변화했다는 거니까 옛날에 이랬었는데 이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지금의 입장은 뭡니까? 결과적으로는 마지막에 부정적 입장. 결론을 내려본 점 이쪽이죠. Negative effect예요.
주로 뭐 때문이죠? Due to 이것 때문인데 the domination of humans by technology죠. 이게 dominations of humans예요. by humans가 아니라 그 무슨 얘기냐면 인간이 지배한 게 아니라 인간의 지배니까 인간을 지배했다는 거야. 누가? by technology죠. 기술에 의한 지배니까 결국 기술이 인간을 지배했다. 이것 때문에 생기는 부정적 여파. 이것이 결국은 기술이 가져올 수 있는 세상에 대한 이런 어떤 인지, 시각의 변화는 처음에는 뭐였다? Glorious, 정말 좋은 거였다. 그러나 이제는 아, 어쩌면 기계가 우리 지배할 수 있다라는 우려로 변화했다가 십구 번 지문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번 지문은요. 자, 앞문장이 굉장히 길었어요. 그렇죠? 길었는데 자, 이 문장 자체를 봤을 때 이십 번 지문 결국은 요즘 굉장히 유행하는 그 개념인 IoT 얘기예요. 그렇죠? 여기 나와 있지만 Internet of Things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IoT 자체가 써 있으면은 단수 취급합니다. 안, 인터넷 자체를 전체 명사로 잡으니까요. 그런데 contemporary commuters who find themselves stuck in heavy traffic on the journey home까지가 주어예요. 즉 집으로 가는 이 퇴근길 교통편에서 find themselves stuck, 자기가 갇혀 있는 걸 발견하는 현대의 이런 출퇴근하는 사람들은요 라는 얘기예요. 아마 pass, 시간을 보냅니다. 뒤에 나와 있는 이 contemplating은 두 가지 의미에서 중요해요. 하나는 아, 시간을 보내다라는 pass도 마치 spend처럼 뒤에다가 목적어인 시간을 쓰고 나서 동명사 형태를 쓰는구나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건 contemplate라는 동사의 의미예요. 뭔가 곰곰이 생각하다, 심사숙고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Over the tasks that, that need be 그 다음에 accomplished once죠. 자, 그들이 일단 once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오죠. 그들이 일단 destination 어디겠어요? journey home이었으니까 집으로 가는 도중, 즉 집에 도착하면 need be accomplished. <coughs> 지금 <coughs> 달성되어져야만 하는 그 모든 일들을 생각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왜 그러나가 왔을까요? 이건 지금 contemporary잖아요. 그렇죠? 현재와 가까운 미래는 달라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조만간 미래에서는요, the Internet of Things예요. IoT 자체가 may allow them, 사람들이 뭘 하게 해줄 거래요? Much more than that. 자, 여기서 말하는 that이 뭐겠어요? 그냥 생각만 하는 거. 그거 이상을 하게 해준다. 그러니까 실제로 뭘 하게 해준다는 거죠. 예를 들면 뒤에 나와 있는 동사 일, 이, 삼 번을 내가 집에 가기 전에 미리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즉 아이오티라는 거는 인터넷을 연결하여 인터넷 통해서 집에 있는 home automation 시스템을 가동하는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 라는 건 개념은 해석을 통해서 보시고요. 자, 그리고 넘어가 볼게요. 이십일 번 지문을 네, 여기서 한번 끊어봅시다.